도착. 도착했습니다. 나올 거야 이제?
우와, 대박. 오.
여기는 화성. 네. 우리는 이제 연습 그린에 가서 퍼팅할까요? 이쪽으로는 남코스,
아직 안 온 것 같아.
이쪽으로는 동코스. 저기 동코스 저쪽으로 갖다 놓은 것 같아요.
아. 너무 신납니다. 오늘은 프로님들과 함께 재미있는 추억을 쌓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의 목표는?
오늘의 목표는 105타입니다.
오.
<laughs> 되게 구체적인 희망.
<laughs> 우리 지영 프로가 우리들을 위한 선물을 준비했어. 우와, 감사합니다. 이거 뭐예요?
언박싱입니다. 이거는 동반자분들을 위한.
우와, 감사합니다. 8m 오르막 파4 2번 홀. 여기가 파4 파3. 지금 아무도 없어요. 나 혼자 타고 있어요. 나이스.
파5, 8번 홀. 와, 파5, 9번 홀. 오.